안녕하세요, 차도녀입니다. 요즘 가장 핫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. 스포티지를 가지고 왔는데요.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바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스포티지 인기가 굉장히 커지면서 투싼의 출고량을 이미 넘어섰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고, 그 중에서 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그 비중을 되게 높게 차지한다고 해요. 소렌토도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6개월 넘게 이제 대기를 하는 분들도 생기고, 어쨌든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400만 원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부담스럽다 하실 수가 있는데요. 그래도 이제 중고로 판매할 금액까지 생각을 해보자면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금액이 보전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차이나는 금액은 한 200만 원 정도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200만 원 가격 차이에 이 하이브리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일단 주행거리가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많게는 10만 원까지도 절약을 하신다고 해요. 그리고 그만큼 주유를 하는 비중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저렴한 주유소를 막 찾아다녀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조금은 덜어지겠죠. 그리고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조금 더 쾌적한 것도 있고, 그냥 단순히 조용한 것뿐만 아니라 초반 가속력도 좋기 때문에 저는 젊은 남성분들 그리고 젊은 아빠들이 나는 좀 전기차는 아직 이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추천드립니다. 그럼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지 저랑 같이 자세히 둘러보시죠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, 진짜 이제 뭐 시동을 건다는 말보다 <laughs> 시동을 그냥 켠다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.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막 시동을 이렇게 부르릉 하고 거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하이브리드 선택하신 분들은 초반부터 만족감이 되게 클 것 같고, 진짜 창문을 <laughs> 열고 달려도 엄청 조용하더라고요. 하이브리드 특유의 그 깔끔한 느낌이 전해집니다. 제가 투싼을 탔을 때는 좀 출렁거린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물론 하이브리드를 탔을 때는 조금 그게 덜하긴 했는데 차체가 길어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출렁거리는 느낌은 어쩔 수 없었어요. 근데 제가 그랜저랑 K8 비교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타보니까 확실히 현대보다는 기아가 서스펜션을 좀 단단하게 세팅을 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특히나 좀 단단한 세팅을 좋아하시는 남성분들은 투싼 하이브리드보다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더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기아에서 최초로 e-라이딩이라는 기술이 들어갔잖아요. 물론 투싼 하이브리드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
근데 그걸 알고 타서 그런지 몰라도 이 e-riding이라는 게 방지턱 넘고 할 때 앞뒤로 출렁거리는 걸 배터리 힘으로 그 관성을 좀 잡아준다고 하는데, 제가 이걸 알고 타서 그런지 진짜 방지턱 넘을 때 그 출렁거리는 느낌이 좀 쏠리는 게 덜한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어쨌거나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도 서스펜션이 좀 단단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방지턱 넘을 때 엄청 스무스하게 <laughs> 넘어간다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 느낌도 되게 좀 단단한 편이거든요. 투싼 하이브리드 탔을 때는 약간 가볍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저는 원체 그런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이거는 확실히 개인의 좀 호불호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, 핸들링 역시 이 스포티지가 조금 더 단단? 약간 뻣뻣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단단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좀 좋아하실 것 같은데, 스포츠 모드뿐만 아니라 일반 모드에서도 좀 단단하다는 느낌이 전해지거든요. 제가 5 시리즈를 타면서 5 시리즈는 되게 묵직하면서 좀 두툼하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좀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두께의 문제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얇으면서 약간 단단한데 이것도 그립감이 그렇게 편하진 않거든요. 얇은데 아무래도 이 급이 있다 보니까 펀칭이 들어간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 약간 손에 착 감기는 <laughs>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디자인은 솔직히 이 기아의 새로운 로고도 들어가고 해서 디자인은 이게 더 예쁜데 그립감이나 핸들링은 투싼 하이브리드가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투싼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도 그렇고 e-핸들링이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어요. 급격하게 조향하거나 커브길을 돌거나 할 때 재빠르게 조향감을 살려주고 다시 돌아갈 때는 출렁거리지 않게 그걸 앞바퀴랑 뒷바퀴를 배터리의 힘으로 좀 잡아주는 그런 기술이거든요. 근데 사실 일상주행할 때는 우리가 급격하게 막 코너를 돌거나 하진 않잖아요. 그래도 좀 속력이 있는 상태에서 좌회전을 하거나 그런 상황에서는 확실히 그 도는 느낌이 조금 더 가뿐하다고 해야 되나? 출렁거림도 좀 덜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. 그리고 투싼 하이브리드랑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랑 동일한 powertrain이고 차체 크기도 비슷하고 중량도 거의 비슷한데 얘가 연비가 0.5 정도 더 좋더라고요. 이제 연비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분들에게는 0.5도 <laughs> 장기적으로 탄다고 봤을 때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smart cruise control을 켜고 되게 놀랐던 게, 처음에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했을 때 약간 칼치기로 막 갑자기 들어오는 차들 있잖아요. 그런 차들 때문에 좀 급격하게 서고 좀 이런 부분이 불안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놀라서 막 브레이크를 먼저 밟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차량들도 되게 스무스하게 이 속도를 줄여주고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진짜 이런 기술들이 6개월 단위로 좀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건 진짜 신차 나오는 차량들을 저처럼 이렇게 많이 시승해본 분들은 거의 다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안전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것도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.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단순히 이제 후진을 할 때 뒤에서 이제 옆에서 오는 차량들 있잖아요. 그럴 때 알림만 울려주는 게 아니라 진짜 얘가 제동을 걸어서 정지까지 시켜주는 그런 기능인데 투싼에는 안 들어가 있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에는 들어가 있는 기술입니다. 와, 확실히 이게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초반 가속력이 엄청 좋네요. 투싼 하이브리드 시승했을 때는 이제 초반 가속력뿐만 아니라 힘이 전달되는 느낌이 좀 아쉽다는 생각이 계속 이제 산타페 하이브리드랑 비교를 하게 되면서 자꾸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소렌토 하이브리드가 생각이 안 날 정도고요. 진짜 전기차랑 비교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초반 가속력이 상당히 좋습니다. 물론 이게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초반 가속력만 좀 괜찮고 한 40~50km 정도 밟았을 때는 그냥 일반 차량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조금 힘에 부치는 느낌도 들고요. 확실히 스포티지가 이 차량을 선호하는 주 고객층에 맞춰서 이렇게 좀 세팅이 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아반떼 N을 고르자니 사실 너무 일상주행에서는 부담스럽잖아요. 그렇다고 그냥 스포티지를 타자니 뭔가 그냥 현실과 좀 타협한 그런 느낌이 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면 초반 가속력에서 그런 부분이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시트도 투싼이랑 좀 차별성이 있는데요. 두 차량 다 높은 트림으로 올라가게 되면 블랙, 브라운, 그리고 이렇게 밝은 그레이 컬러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스포티지는 투싼이랑 다르게 이렇게 퀼팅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준중형 SUV에 이렇게 퀼팅이 들어간 시트는 흔치 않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고급스러운 것 같은데 투싼의 경우에는 N라인이 생기면서 스웨이드 시트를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클러스터랑 디스플레이 이 부분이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싶어요. 투싼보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가격이 조금 더 비싼데 이렇게 일체형으로 들어간 이 디스플레이 하나만으로도 좀 용서가 된다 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투싼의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형으로 들어갔잖아요. 그리고 버튼들이 좀 많아서 그것 때문에 좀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얘는 여기 보면 이렇게 터치로 들어가는데도 뭔가 이 글씨들이 원래 여기에 새겨져 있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좀 고급스러운 부분으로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클러스터도 이제 스포티지랑 투싼이랑 좀 다른데 크기 자체도 일단 얘가 더 커요. 얘는 12.3인치고 투싼은 10.25인치로 들어가서 뭔가 커진 차체에 비해서 투싼의 클러스터가 좀 귀엽게 들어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, 얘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커브드로 이어지면서 굉장히 와이드하게 들어가서 물론 개인의 취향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조금 더 호불호를 덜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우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. 와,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준준형에 뭔가 걸맞지 않은 고급스러움이라고 해야 되나? 물론 투싼도 이렇게 U자형으로 되게 예쁘게 좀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좀 고급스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포티지의 이런 우드 가니쉬를 더 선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물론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각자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저랑 투싼 하이브리드랑 비교해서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을 한번 둘러봤는데요. 이전에 비해서 비싸진 가격만큼이나 디자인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고 편의 사양이나 안전 사양도 그만큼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죠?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.